이번에는 중국점 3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1군과 2군과 다를 게 없습니다. 시작점 그리고 전전칸이 아닌 2군과 같이 전전칸이 아닌 전전전칸 세 번째 칸 이전의 것과 지금 현재의 표시목을 비교해서 표시를 하는 것이 중국점 3군입니다. 중국점 3군의 시작점은 네 번째 세컨이나 아니면 다섯 번째 퍼스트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2행 4열이나 1행 5열에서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중국점 3군 그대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여기서 자, 그림을 보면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anker, 플레이어, banker, 플레이어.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나요? 네 번째 칸 세컨이나 다섯 번째 칸 퍼스트에서 시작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자, 중국점 3군은 지금 플레이어가 나오게 되면 뭐가 나겠습니까? 남이 떨어지겠죠. 남으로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홍이 떨어지게 되면 또 남으로 표기가 되겠죠. 전전칸과 비교해서 전전전칸과 비교해서 banker는 하나로 끝났는데 지금 플레이어가 두 개로 내려오기 때문에, 플레이어로 끝나기 때문에 두 개로 내려왔죠. 두 개로 내려왔기 때문에 남으로 표기가 됩니다. 만약에 이 그림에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banker가 나왔었다면 요렇게 홍으로 표기가 되겠죠. banker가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 전전전칸도 단발로 끝났죠. 그러면 여기서 플레이어가 나오게 되면 홍으로 표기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1군, 2군, 3군 모두 다 남 이후로 떨어지는 결과는 전부 다 홍으로 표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1군, 2군, 3군에서 보셨죠? 자, 이제 남이 나올 겁니다. 플레이어를 찍게 되면 요렇게 남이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나서 다시 남을 찍게 되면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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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3군도 동일하게 전전전 칸을 비교해서 그림대로 갔는지 그림대로 가지 않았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중국점 3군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3군이니까 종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점 1군은 어땠나요? 자, 시작점이 어디였다? 중국점 1군의 시작점은 두 번째 칸 세컨부터 요렇게 두 번째 칸 세컨이나 세 번째 칸 퍼스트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중국점 2군은 시작점이 다시 한 번 더 세 번째 칸 세컨이나 네 번째 칸 퍼스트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중국점 3군은 네 번째 칸 세컨부터 다섯 번째 칸 퍼스트, 요렇게 해서 중국점 3군까지 시작점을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중국점 1군이고 2군이고 3군이고 모두 다 표기가 되었을 때, 자, 지금부터 제가 홍을 한번 찍고 나서 남 찍고 나서 다 홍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렇게 하면 그림대로 갔기 때문에 1군도 홍, 2군도 홍, 3군도 홍입니다.
이제 동일하게 남이 찍힐 겁니다. 어떻게 남이 찍힐 거냐? 자, 홍을 찍게 되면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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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군, 2군, 3군 전부 다 남으로 떨어졌죠. 남 이후에 줄로 내려오는 것은 1군이고 2군이고 3군이고 다 홍으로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죠. 여기까지 하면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꺾였다, 꺾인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 그림과 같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건데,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남을 찍어주고 다시 계속해서 만약에 플레이어가 떨어지게 된다면 전 전칸과 비교해서 요때만 그림이 1군, 2군, 3군 조금 다릅니다. 보게 되면 남, 남, 남남 찍혔는데 1군에서는 홍이 찍혔죠. 1군에서 홍이 찍힌 이유는 이것은 전칸과 비교를 하기 때문에 전칸에 두 개가 내려왔는지에 대해서 비교를 해서 그림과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홍을 찍었고, 얘는 전 전칸과 비교를 하기 때문에 얘는 분명히 한 칸밖에 안 내려왔어. 그런데 얘는 두 칸이 내려왔기 때문에 또 남이 찍히게 되고, 얘는 전 전 전칸과 비교를 하기 때문에 얘도 한 칸밖에 없는데 지금 두 칸이 내려왔기 때문에 또 남으로 표기가 된 겁니다. 중국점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 자, 전전전 칸을 제가 홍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뱅커, 플레이어, 그리고 쭉 다시 요렇게 찍어 볼게요. 그리고 나서 뱅커를 하나 찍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자, 홍이 찍혔죠. 전 전칸과 비교를 해서 얘를 비교를 하게 되면은 전 전칸에 두 칸까지 내려왔고 얘도 두 칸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자, 중국점 2군에서는 홍으로 표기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1군, 2군, 3군 강의를 모두 다 여러분들께 직접 그림을 그려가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중요한 것은 시작점, 그리고 몇 칸 전과 비교를 하는가. 1군은 전칸, 2군은 전 전칸, 3군은 전전 전칸으로 비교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타이는 무시한다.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중국점 1군, 2군, 3군 모두 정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게임을 하시면서 중국점 1군, 2군, 3군을 보시고 베팅을 해서 여러분들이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게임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으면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채팅을 통해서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바카라에 대한 공부를 해봤는데 중국점 1군, 2군, 3군까지 다 보실 수 있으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걸 다 이해했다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재밌는 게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바카라 최선생이었습니다.